번아웃이라는 단어, 이젠 우리 모두 너무 익숙하죠? 왜 열심히 일하는데도 자꾸 지칠까요? 이천이십오 년 직장의 미래는 여기에 달려 있습니다. 단순한 복지 혜택을 넘어 직원들의 전인적인 웰빙에 투자하는 기업만이 살아남을 거예요. 우리가 번아웃에 빠지는 이유는 딱 하나입니다. 의미 없는 일에 에너지를 낭비하기 때문이죠. 그래서 우리가 주목해야 할 혁신적인 변화는 두 가지입니다. 첫째, 에이아이를 번아웃 제거기로 활용하는 겁니다. 짜증나는 잡무, 반복적인 데이터 정리는 에이아이에게 맡기세요. 그 시간에 우리는 창의적이고 사람 간의 깊은 교류가 필요한 진짜 중요한 일에만 몰입할 수 있게 됩니다. 에이아이는 우리의 적이 아니라 몰입을 선물해주는 가장 강력한 파트너입니다. 둘째, 리더는 더 이상 상사가 아닙니다. 공감하는 코치가 되어야 합니다. 진정한 리더십은 팀원들에게 심리적 안정감을 제공하고 그들이 주도적으로 성장할 수 있도록 선택권을 주는 데서 시작됩니다. 기억하세요. 직원 웰빙은 비용이 아니라 성장의 가장 확실한 투자입니다. 에이아이와 인간적인 리더십이 만날 때 번아웃은 사라지고 지속 가능한 몰입이 탄생합니다. 우리 모두 내년에는 지치지 않고 성장하는 직장 문화를 만들어 갑시다.